엄마!
아이고 바빠 죽겠네. 아이고. 그레이시.
당신이 평범하다고 생각하나?
해보세요. 어디? 어머나, 못하겠어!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하지?
그게 어딘지 알고 싶네요. 내가 이해할 수 있게. 어머나, 망측스러워!
도대체 어디 있다 이제 나타난 거야?
도대체 이게 뭐예요?
안 알려줌. 난 사랑 같은 거 안 해. 해. 난 계약 안 하기 전엔 안 해. 해. 난 마렵기 전까지 똥을 안 싸. 싸!
어머나, 멋있는 남자네.
I look and stare so deep in your I touch on you
아! 못하겠죠!
아, 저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게 아니라.
not to go.
이제 사랑해.
날 사랑한다고? 그럼 무리한 유혹을 해보도록 하지.
그래.
우리 그레이는 그럴 애가 아닌데?
그렇다면 어쩔래? 가슴 만지게 해줘.
찌찌! 남자 찌찌!
To
와! 안 된다!
'cause I understand just how your love can do it. No
와, 만졌다, 사랑해.
오, 네.
여자가 말이야, 성공하고 싶으면 똑똑하게 행동하란 말이야. 너를 올려줄 남자를 찾으라고. Like me. 이미 그러고 있는데?
자기야, 저 새끼 좀 잘라주라.
응, 오키. <laughs> 내 생일, 내 생일.
곧 있으면 그 사람 생일이라고? 어쩔 수 없지. 자기 생일 축하해. 선물은 내 대답이야. 결혼하고 싶다 그랬지?
<gasps> 오! 생일 선물 가성비 대박굿.
Yes! Yes!
OST랑 숨소리 말고 다 맞아, 맞아. 다들 그 책이랑 영화를 너무 띄웠어가지고 사람들이 더 기대가 커서 좀 실망했어.
자기. 자고 있었어. 아이, 졸려.
When I talk to my friends so quietly.
이 영상은 중간에 vlog로 시작했지만 영화를 본 김에 인상이 깊어가지고 뭔가 꽁무니들이랑도 샬라샬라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틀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들이랑도 만나고 하면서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에 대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게 됐는데요. 뭐 우리는 자연스럽게 성인이니까 20살이니까 꽁무니들의 생각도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사실은 프로모션 코드를 저도 유튜브에서 받았어요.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1편이나 2편 중에 하나를 거의 무료죠. 100원에 대여해서 볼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를 받았는데 영상 하단에 만약에 보지 못하신 분들은 궁금하시다면 같이 보고 이야기를 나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채널 자체가 뷰티 유튜버 채널이라서 뭔가 메이크업과 관련되지 않은 영상을 찍어도 될란가 상관없죠? 이미 엄청나게 다양한 걸 찍고 있으니까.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왜 저한테 그렇게 그런 기회를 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내 채널의 가장 인기 동영상이 성인용품 백화점에 간 흥분 모드 그거라서 그런가? 이제 신혼을 준비하고 또 이러니까 성에 관련된 또 그런 얘기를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채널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건지 전 좋죠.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1탄, 2탄이 이미 나와 있죠. 개봉했을 때 저도 예고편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왠진 모르겠는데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 건 혼자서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영화관 가서 본다든지 이런 경우가 별로 없긴 했죠. 오늘 아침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
엄마!
편안하게 TV를 거대하게 틀고서는 봤는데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1편과 2편을 연달아서 봤거든요. 2편은 소제목이 또 심연이었잖아요. 영화 자체는 19세 소재를 굉장히 많이 다뤘고 잠자리도 많이 나오고 땡뚜도 많이 나오고 고문기구도 막 나오고 궁뎅이 나오고 가슴 나오고 신데렐라 성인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서 친구들이랑 대화를 나눴을 때도 약간 비슷한 얘기였던 것 같아요. 이 영화가 사실은 뱀파이어 영화 트와일라잇의 팬픽이었다 라는 얘기를 듣게 됐어요. 막 이랬었는데 팬픽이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해가 가는 거예요. 뭔가 그런 연출이라든지 상황 설정이라든지 그런 클리셰, 내가 어디선가 팬픽에서 봤던 것 같은 내용인 거야. 그리고 여성분들 특히나 이게 좀 증명된 것 같아요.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더 팬픽 수요 공급이 활성화된 성별이거든요. 진짜로 그렇대요. 저도 그렇게 느껴요. 남자애들은 옛날에 내가 팬픽 얘기하면 그게 뭔지도 몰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야한 것들 중에서도 글로 된 것들에 조금 잘 반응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상상과 imagine, 분위기, 무드 약간 이런 거에 좀 잘 꽂히셔서 그런 건지 어쩐지는 몰라도 비하인드 무삭제판을 봤거든요. <laughs> 영상을. 1편 무삭제판에서는 뒤에 감독이나 또 스태프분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얘기를 하시잖아요. 여성 타겟을 두고 만든 포르노 영화다. 저는 딱히 여성의 입장으로서 그렇게 타겟으로 한 건지는 사실 그렇게 큰 공감이 간 건 아닌 것 같긴 한, 어쨌든 여자가 주인공이고 여자 감독이고 팬픽을 많이 소비하는 게 여성이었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약간 여성 중심의 그런 야한 영화라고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개인 취향의 차이인 것 같고 오늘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느낀 거는 나는 그게 여성 타겟이었는지 잘 몰랐다라는 말을 많이 했었어요. 내가 막 만족할 만한 씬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걸? 이라고 <laughs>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 제 주변 친구들이 그렇게 큰 만족을 느끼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옛날에 인터넷 소설 인소가 발전해서 영화가 된 게 늑대의 유혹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늑대의 유혹을 봤을 때도 그렇게 나쁘게 보지는 않았었거든요. 뭐가 원작이었는지를 알고 있다 보니까 가볍게 상업적으로 그런 영화다 라고 인식하고 보니까 크게 불편하다거나 아 겁나 재미없어 뭐야 이게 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원작 훨씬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소설 자체가 묘사라든지 그런 걸 정말 찰지게 해놨고 정말 야하게 해놨고 좀 읽다 보면 생각할 거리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아직 원작 소설을 읽지 못해서 그거는 같이 얘기를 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디선가 봤던 인터넷 소설에서 나올 법한 연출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자가 덤벙거린다.
아이고 바빠 죽겠네. 아이고 그레이시.
남자가 굉장히 츤데레 같지만 엄청나게 다정해진다.
난 사랑 같은 거 안 해. 헤, 도대체 어디 있다 이제 나타난 거야.
아, 그건 그러네. 여자들의 상상 속에 취향 저격할 수 있는 남자의 기본 타입을 그 묘사를 한 것 같기는 했어요. 뭔가 엄청난 재벌이라거나 뭐 이런 것보다도 감정을 변화시킬 수 있는 좀 과하긴 했어요. 되게 되게 느끼했거든요. 우연히. 그리고 남자가 막 찾아가. 불쑥. 그리고 막 여자가 당돌해. 아주 당연하게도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흑막이 존재해. 남자한텐 너무나 뻔한 상처가 있어. 그래서 여주인공이 보듬어줘. 근데 거기서 딱 다른 점은 SM이라는 성적 취향이 일반 사람이 보면 변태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코드가 소재로 사용됐다는 점이죠. 신데렐라 기본 스테레오타입 스토리 모드에서 백마탄 왕자님이 사실은 백마탄 왕자님이 아니라 이상한 성적 취향을 가지고 있는 변태였을 때 아무것도 몰랐던 성에 대해 무지하고 부끄러워서 피하려고만 했던 수동적인 여성이 성에 대해서 진지하고 적극적으로 알아보게 되는 과정, 약간 요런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하려고 했다라는 거를 비하인드 영상에서 봤는데 그걸 보기 전까지는 사실 그것이 그렇게까지 진지하게 다루고 있다는 건 <laughs> 사실 잘 몰랐고요. 영화를 보기 전에 그 영화 설명란에 밑에 그거 있잖아요. 한 줄 평? 평론가분들은 1점 가까이를 주셨고 일반 사람들도 그렇게 높은 점수를 안 줬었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유가 뭘까? 보면은 글을 보면은 막 1cm도 안 되는 깊이의 심연이라는 제목을 붙이다니 너무 가볍다 라는 설명을 하시고 너무 내용이 없다, 너무 재미가 없다, 너무 야하지 않았다, 뭐 이런 부정적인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일단 기대치가 좀 낮은 상태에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죠. 기대치가 낮은 상태에서 보면 항상 평타 이상은 치더라고요. <laughs> 정말 스낵 영화 같은 느낌이었고 그 야한 씬들은 정말 평가대로 그렇게 야하지 않았어요. SM 소재를 다뤘으면서 그리고 그 물건들이 엄청나게 많이 막 즐비해 있고 막 채찍 막 그걸 똑바로 사용한 씬은 한 번 나올까 말까 했던 것 같아요. 궁뎅이 때리는 씬이라든지 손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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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야하다고 했지만 생각보다 야하지 않았다? 누가 봐도 팬픽이다. 여성 타겟으로 만든 여성 중심의 영화의 소재는 있지만 뭔가 정작 여자도 남자도 크게 공략을 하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들었다. 뭐 아쉽긴 했지만 조금 더 수위를 올렸더라면, 옷을 벗었는데 침대로 점프를 했는데 갑자기 아침이 되었다. 이런 거 말고 그런 연출 같은 것에서 조금 더 분위기라든지 어떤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는 그런 뭔가 더 있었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쉬운 그런 느낌? 1편과 2편은 자연스럽게 여자 주인공이 아무것도 몰랐다가 알게 되고 무서웠고, 2편에서는 알게 된 상황에서 본인이 적극성을 매우 띠기 시작하며 끝나요. 그리고 3편에서는 예고편을 아직 보지는 않았지만 약간은 그래도 예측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여자가 주도권을 잡는다든지 이렇게 발전이 되는 형식을 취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우리 그 영화에서 성인용품을 많이 다뤘잖아요? 사실 이러려고 찍은 건 아닌데 사실 택배가 하나 왔어요. 아로마 캔들인가? 라는 것을 한번 다뤄본 적이 있었대요, 게릿뷰티에서. 근데 그 회사예요. 아로마 캔들을 만든 회사. 근데 그 회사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아로마 캔들인데 오일로도 쓸 수 있으며 이것이 마사지도 되고 연인들끼리는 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저한테 협찬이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3층은 여자 굿즈, 4층은
남자 고추라 그래서 남자 고추인 줄 알았어.
굿즈 굿즈.
그런 게 하나 왔어요. 저게 굉장히 친환경적이라서 inner beauty도 된다고 뿐만 아니라 개봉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왔는지 저도 좀 확인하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다. 자, 바로 이렇게 좀 거대한 놈이거든요. 이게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일단 아로마 캔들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직접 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짜라라라라. 짜라, 너무 많이 보내주신 거 아니야? 프랑스 titillating 마사지 오일. 사용법: 적당한 양을 덜어 원하는 부위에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가 전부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니까 그림이 여자랑 남자랑 막 이렇게 다양하게 레이어링이 되어 있네요. 딴, 딴, 딴. 그냥 물인데? Sweet almond oil, 포도씨 오일. 향이 여기 벌써 향이 나. 어? 그냥 뚝뚝 떨어지네? <gasps> 엄청 향기로워.
아, 별 아무 느낌 없어요. 그냥 존슨즈 베이비 로션, 베이비 오일. 냄새 안 나니? Bewitching 마사지 오일. 이것도 똑같아요. 향이 두 가지로 다른 것 같아. 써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샤워를 하고도 사실 그 로션을 막 바른다거나 딱히 그러지를 않아서. 아, 그래. 향이 다르네. 베이비 파우더 냄새가 나요. 강하게. 이게 바로 마사지 candle이네요. 똑같네. 얘도 titillating이고 얘는 Bewitch고. 양초를 이렇게 또 따뜻하게. 이거 뚜껑인가 봐. 짜라라. 리본으로 예쁘게 묶여져 있는 마사지 candle입니다. 입구가 있어. 이거 다 동그란 게 아니라 여기만 뾰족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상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사지를 할 수가 있는 거라는 거죠. 지금 해볼까? 이거 깨졌어요. 오면서 깨졌나 봐. 분위기 있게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붙었어, 붙었어. 오, 이렇게 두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척척이가 가만히만 있는다면 <laughs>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척척이! <laughs> 안 돼, 너 안 되겠어. 너무 불안해. 치치치치치치. 쭈쭈. 이것도 마사지네. 해피 바닐라. 델리스 디럭스 마사지 해피 바닐라고 이것도 적당한 양을 덜어 원하는 부위에 부드럽게 마사지를 합니다. Juicy Red Fruits. 뭐야? 이거는 뭐고? Sexy Candy Explosion이 <laughs> 뭐야? Sexy Candy Explosion이 뭐지? 먹는 건가? 야, 이거 그거 같은데 이거? 그 타닥타닥 터지는 거 있잖아. 나 이거 먹어도 되는 거겠지? 죽는 거 아니겠죠? 그거 맞네. 폭탄 터지는 그 사탕가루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터지는 소리 나는 거. 근데 이거 왜 주는 거지? 서로 뽀뽀할 때 폭탄이 터져라 이런 건가? <laughs> 서로 뽀뽀할 때 폭탄이 범범범. 어? 얘는 점성이 있잖아. 그리고 빨개. 엄청 미끄러운 소리 나. 아까 거보다 훨씬 더 끈적이네요. 딸기가 됐어. 약간 인간 딸기 시럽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헐, 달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먹어도 되나? 꿀도 들어가 있어. 글리세린, 프로필렌 글라이콜, 향료, 소듐 사카린, 적색 102호, 꿀! 어쩐지 달더라. 얘도 꿀이 들어있네. 웬 코인이 여기. Naughty Dice. 이게 뭘까? 아, 헐! 그런 게임인가 봐. 주사위를 굴려서 여기 나오는 대로 하는 거죠. 뭐라 쓰여있냐면요. 한쪽은 발, 뭐, 목, 땡두, 가슴 이렇게 쓰여있고 또 하나는 kiss, lick, massage, cares 뭐 이런 식이에요. 어떤 부위를 어떻게 해라. 약간 이런 것 같아.
저도 이렇게 오락실이 하나둘 생기게 되겠군요. 또 이게 뭐야? 막 털이 있어요. 이것도 그레이의 방에 있어야 할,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데 이렇게? 모든 감각 총동원해서 집중해라 body, 일어나세요 용사여, 일어나세요. 척척이가 환장하라고 달겨든다 이거. Black satin blindfold, tie up hands, cover the eyes. 자리리 리리라. Wow. 그러니까 이게 이런 용도라는 거죠? 아니면 이런 용도라는 거죠? 하긴 좀 예쁘게 놀고 싶으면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오, 여전히 여기는 다양한 사람들이 누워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무난무난한걸? 나 되게 하드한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식물성 오일이고 신혼부부 커플 선물로도 매우 좋은 것 같음. 천연 최음제 다미아나 오일 함유, 한의사들이 성강장제로 추천하는 약초로 남녀의 성욕을 <laughs> 회복시키며 성적 에너지 수준을 증가시킴. 데일리 보습용 오일로도 좋대요. 아까 얘네 있잖아요. 얘네 에모 마사지 오일이래. 에모 마사지 오일. 대박. 몸에 이렇게 오일을 바르고 아까 그 캔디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몸에 뿌리고 그리고 노는 거래. 정말 재밌는 장난감! 이렇게 찰랑찰랑 해줬어요. 오! 헉! 적당히 따뜻한데 이거? 오, 완전히 그냥 오일인데 아까 만진 이렇게 쓰는 거겠네요. 따뜻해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데일리 보습용으로 써도 괜찮다고 했거든요. 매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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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끄동. 아무튼 이 친구들 개봉기는 끝! 선물은 잘 받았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방면으로. 영화 얘기하다가 지금 선물 받은 거 얘기로까지 이어졌는데 <laughs> 괜찮은 연결 지점이었던 것 같죠? 저는 이제 잘 열어봤으니 편집이나 하러 가야겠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Look at what you've done to me. Tennis shoes don't even need to buy a new dress. You in here ain't nobody else to impress. It's the The way that you know what I thought I knew is to be.
Good morning, wife.
Good morning, husband.
Don't ask me.
Mrs. Gray, look out your window.
What you know is true.
I'm taking you away for the weekend.
I just can't believe this is my life, that I get to live with you.
Oh, I love your precious heart.
Anna Gray's office.
I'll pick you up at 5.
I might not be done by then. Can I drive?
No.
It's beautiful.
I bought it for us.
I love it.
Christian, this location is perfect. I'm going to build you a fabulous house.
Please stop speaking to my husband as if I weren't here.
Anna.
You may call me Mrs. Gray. I should misbehave more often.
We're being followed.
How the hell are you, Anna?
Jack, what do you want?
So you want to play?
Yes, sir. Christian.
I swore I'd keep you safe, and I will.
You can't keep me in a cage.
I made a vow to love you faithfully, forsaking all others.
Did you sleep with her?
And to comfort you in times of need, for as long as we both shall live. Why do you defy me?
Because I can.
Tear us apart.